아, 맞다.
아빠 불협화음으로 바꿨어.
너 저기 거?
음, 상현이 거기 빨리 먹고 와.
그래, 그럼 나
불은, 불은 그게 좋지. 빨리 먹어. 빨리빨리 먹을 수 있는 거.
그리고 샤리야.
어, 상현아, 미, 내려와, 내려와. 빨리 로봇 피해야 돼. 로봇 따라다니면은 죽기 되게 쉬워.
아, 그럼 걔들이 피 깎였을 때 그때 노리는 거야?
음.
아빠, 나도 게임하고 싶어.
나도 공부할.
나도 공부해야지.
아, 나 좋아하긴 했어. 저 좋아하긴.
레온아, 왜 멍 때리면 뭐니?
어, 예.
레온이 그냥 멍 때렸어.
음.
엄마 게임하고.
어, 근데 로봇, 어, 저 스타파워가 뭔지를 확인을 해야 돼.
저 스타파워 있다. 뭘까?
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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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봐봐, 다들 저거 나오면 피하잖아.
나, 난 저거 나오면 나 바로 그냥. 형아, 리코는
아, 둘이 같은 편이구나. <laughs> 아빠, 음, 음, 아빠는 다른 편인 줄 알았네.
리코는 우선점이 좋아서 이렇게 막 때리기가 쉬워. 언제 먹어? 우리 거야.
먹어, 먹어, 먹어.
뭐야?
로봇이야.
어디야?
아빠, 아빠 죽었어. 상현아, 도망다녀. 빨리 피해.
와.
안 돼, 안 돼. 아!
아.
아빠가 무리, 무리하게 공격하다가 와서 한 번에 가게?
맞다.
응. 그래서
음.
아빠 조금만 더 모으면 레온까지 어디.
상현아, 우리 이쪽 빨리 와. 빨리 가운, 가운데 가.
아빠 레온보다 내가 들어가. 내가 들어가야 되니까 레온이 있어.
상현이가 들어가서 빨리, 빨리 하고 나와. 빨리, 빨리 하고 나와야 돼. 저 다이너마이트는 되게 귀찮아.
저 맞아, 저는
일단 이 밑으로 가자, 아들.
움직이기 귀찮은 다이노마.
형아 이거 끝나면 나 형아랑 같이 놀 놀자.
아, 썼다. 어, 아빠 애들 이쪽으로 오게.
음. 어, 어우, 아파라.
애들이 이쪽으로 오게 만들어. 응.
안 와, 안 와. 쟤들 눈치챘어. 상현이 나와. 이 위쪽으로 나와.
아니야.
오, 어, 다이너마이트한테 몰렸어.
살아? 잠시만.
아, 이거를, 그,
뭐야? 파이트. 왜 엠프리모 뭐해?
오, 엘프리모 십이야, 당연하. 조심해. 어.
나 혼자 스타파워 있어. 아빠 더 스타파워야.
왜냐면 아빠가 이가, 포코가 약간 높아서 그래.
이렇게.
응, 조용히. 어, 우리, 우리 몰렸어. 어, 아,
어, 대박.
왜? 도와줘야 돼.
쟤 이십삼 개야!
<laughs> 그러게. <laughs> 너무 세다.
우리, 우리 죽었다. 아, 뭐, 아니, 이겼겠다. 이 정도면 이겼다. 음,
와, 상현아, 그 안쪽으로 들어가면 어떡해.
우리 어차피 그래도 이 등이긴 해.
야, 그래도 쟤네 순위가 좀 엄청난데? 그래도 우리 이 등 했어.
나,
어, 위에 거, 위에 거 먹자, 우리. 아빠, 아빠는 이거 좋아, 괜찮은데?
어, 지금 우리?
난 아빠가 센 거 같아.
우리 저것도 먹자. 방금 네 개처럼.
응,
아, 뭐야, 리코가 있었어. 아, 리코는 귀찮은데.
괜찮아.
난 알았어. 어, 하이퍼.
아, 뭐야. 아빠 깜짝이야, 했어.
하이퍼 있어.
야, 리코도 스타퍼 있어.
리코 스타파운 뭔데?
나 안, 안.
어, 얘, 얘 리코 튕기니까 더 탄이 더 세지는 것 같아. 아, 뭐야, 저게 스타파워인가?
응, 맞아.
방금 죽었어?
아빠, 아빠 리코를 몰라가지고.
아, 빨리 와, 위로.
알았어.
이거,
아빠, 아빠, 저, 아, 안 되구나.
아빠 근데, 근데 지금 멀리 가도 그 녀석 멀리 날아가, 공이.
응,
아니, 리코는
그렇지, 아빠.
음.
상대가 좀 그래.
저 녀석도 지금 하이퍼.
리코는 좀 그래. 아빠, 파이퍼, 어.
파이, 파이퍼, 저기, 으악! 저기 숨어서 하면은 더 세. 그게 스타파워야. 파워.
아, 빨리 일로 와. 응.
아니, 리코, 리코 상대로는 계속 숨어봤자 맞아.
그 써봐, 봐봐.
좋았어.
멀리 날아가지. 신기.
아, 귀찮네, 저 리코 계속 때리네.
저놈의 리코. 어, 좀 죽어봤다? 이게?
현아, 밑, 밑에서 때려.
밑에서? 아, 잠깐만, 나 피가 쳤어.
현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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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현아, 왜, 왜 글로 갔어? 아, 아빠가 피 채워줄 거야. 미안해. 아빠 이거를 스타파워를 바, 아, 뭐지? 어, 스타파워를 바꿔야겠다. 아이고.
진짜.
<laughs> 어, 상현이 살았다. 아빠 죽으면서 상현이 살아났어.
조금 있으면 이거 죽는다.
아이고, 아깝다. 어, 이 마지막에 이기는 애들이 막 스무 개씩 가지고 있어.
와, 또 이등.
응, 그래도 이 등 했어.
또 이분이야.
잠깐만, 아빠, 이거 스타파워를 바꿔야겠어.
뭐야? 카카오?
음, 채워주는 걸로.
나 이제 상자 세 개다.
아,
근데 나 멍거리고, 아, 나 진짜.
다음번엔 몽골에 골라.
엄마, 백 개, 백 개 해봐.
뭐라고?
아빠 계속 뱃속에서 한번만 해줘.
음.
나 보통 가까이서 때리는데 백수.
음.
나 이거 공격, 공격, 공격 충전 다이너마이트. 아, 다이너마이트, 뭐야, 다이너마이트
원래 못해서 만난다.
빨리 와, 빨리 와.
쳤어. 아, 뭐야! 아, 뭐야, 진짜 나 여기서 못 찾겠어.
우우우우.
어, 다이너마이트 또? 구, 어,
음. 아빠 상현이 이거 채워주려고 했는데 못 채워줬어. 미안해.
괜찮아, 뭐 됐어. 어, 슈퍼 다이너마이트 됐어? 어, 뭐야.
형아, 근데 아빠가 죽으면
현이 저 셰프는, 어, 아, 저거 던, 딴지 던지는구나.
고추, 고추.
아, 뭐야. 못 치워.
안 돼. 아우. 쟤 바보, 쟤 죽었다.
그래도
아, 아빠 포코를 잘 못 살리는 것 같아.
어떤 거 할까?
아?
하나 더 빨리 해.
어, 마지막으로 한 판 하고.
뭐야? 어, 그래?
하나도 형아도 바꾸고 아빠도 바꾸고, 아빠는 스파이크 형아는 뭐, 그다음에 형아,
어, 레온, 레온, 레온.
아, 근데 갑자기 나 안 눌러준다. 아, 진짜
그래서 그가 너무 너무.
그러니까. 어디 있어?
나 난 죽이러 가야지. 나 여기,
형아 피 없으면 바로 채워줄 거야, 이쪽에서.
이렇게 이제 이쪽으로 지켜줘.
어.
데리고 와.
안 와, 상현아.
왜?
왜냐면은, 아, 상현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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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빠랑 같이 가, 아빠랑.
안 되겠어?
어, 위로 갔어.
이리 가. 그냥 그럼 여기 오빠가 좀 지켜보자.
응. 잠깐, 잠깐. 쟤는 어디로 또 도망가나 봐야 돼.
진짜?
응.
응? 바보 죽었어.
현수 쪽으로 가서 저거 먹어야 돼.
기다려봐. 나 이거 나 그, 나 그 뭐지?
아들 어디 있어?
없어? 어디냐고?
아빠 너한테 가고 있어.
그,
오, 잘했어.
나 혼자 죽었어.
어.
음,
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 가자, 도망 가자. 응.
또 저거, 저거 근처에서 이렇게 이렇게 잡아줘야 돼.
뭐지? 아니, 도망가, 도망가.
왜 저 녀석들 피 채워줘?
저 녀석들이 아니라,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빠 이거 모아야 돼. 안 돼.
아, 진짜.
아.
한도.
여기서? 아, 근데
아빠는 영.
나 삼.
여기까지.
다음 시간.